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해군의 황금 함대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우리 한화하고 협력하겠다는 얘기까지 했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관심이 많죠. 그동안 이제 한화가 미국 군함의 이제 수리 업무 정도를 맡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건조 단계부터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조선산업의 부흥 기회라는 건 뭐 분명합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를 보면 조금 의아한 게 있습니다. 이제 트럼프급 전함을 만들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트럼프 클래스, 트럼프급인데 <clears throat> 뭐 자기 이름 갖다 붙이기 좋아한다고 이제 뭐 비아냥거리는 기사도 많이 나오고 했던데 그거야 뭐 지 하고 싶으면 하라 그러고, 문제는 왜 전함이냐라는 거예요. 전함의 시대는 끝났거든요. 2차 세계대전을 기점으로 해군의 주력은 항공모함이 됐어요. 항공모함을 중심으로 이제 순양함 따라가고 구축함 따라가고 호위함 등등등등 붙어가지고 이게 이제 항모 전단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전함의 시대에는 전함의 주무기는 함포예요, 함포. 그래서 전함의 시대는 함포 사거리를 얼마나 늘리느냐, 멀리까지 쏠 수 있느냐가 이게 전력의 핵심이었고 기술력이었어요. 근데 함포 사거리는 지가 아무리 멀리 쏴도 40km예요. 40km가 한계예요, 거의. 요건 이제 미드웨이 해전의 전황을 지금 이미지로 그려놓은 겁니다. 이게 보면 막 이런저런 숫자들이 있고 막 복잡하죠. 왼쪽에 있는 파란 선이 일본의 항공모함 함대의 이동 동선이에요. 오른쪽에 까만 선하고 저 약간 저 회색 비슷한 굵은 선은 미국의 항공모함 동선이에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가느다란 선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건 이거는 전투기들 왔다 갔다 한 거예요. 이 파란 선과 까만 선, 이 굵은 선들끼리는 만난 적이 없어요. 서로 떨어져 있다고요. 얼마나 떨어져 있었느냐? 400km에서 500km예요. 서울 부산 거리예요. 40km 쏘는 함포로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전투기가 해군의 중심이 됐고 당연히 전함의 시대는 저물었죠. 자, 그럼 여기서 다시 질문. 그런데 지금에 와서 트럼프는 왜 다시 전함을 만든다는 거냐? 솔직히 제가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이게 왜 이러지? 그러고는 트럼프의 발표 사진을 보통 언론에는 이거는 이런 사진을 잘 안 쓰긴 했는데 잘 봤더니 이 사진이 힌트를 주더라고요. 지금 트럼프가 만들겠다고 하는 전함은 미사일이 주무기예요. 미사일의 사거리는 비행기보다 더 멀면 더 멀지 비행기보다 짧지 않단 말이죠. 그럼 사거리 문제에서 똑같다. 전함에다가 옛날처럼 함포 사격으로 뭘 해보는 게 아니라 극초음속 미사일이니 핵순항 미사일이니 레일건이니 레이저포니 이런 걸로 무장을 하겠다는 거예요. 레일건하고 레이저포는 우리가 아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레이저 그야말로 레이저 광선으로 이제 쏘는 거예요. 광선총을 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레일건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레일이에요. 레일 안에 이제 쇠구슬을 놓고는, 쇠구슬이 무슨 폭탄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Electricity instead of gun.
그냥 근데 레일건 안에다가 순간적으로 에너지를 압축해가지고 팍 쏘는 거예요.
It comes out of the barrel and hits the atmosphere, going fairly fast.
그러면은 그 속도 자체가 에너지가 돼가지고, 예컨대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그냥 똑같은 거라도 속도를 높이 빵 가면은 그게 이제 힘이잖아요.
Show some of it but if you don't see the slow motion. This is about the size of testing small scale. As you can The projectile, there will be a section here have guidance and
야구 선수가 홈런을 칠 수 있는 것도 결국은 힘이 아니라 속도의 문제잖아요. 속도가 결국은 모든 걸 결정한다. 속도 자체가 파괴력을 만들어낸다. 그게 이제 레일건의 이유예요. 근데 그 속도라는 게 뭐냐?
there where you have
배 안에서 핵 추진 에너지를 만들어가지고 그 에너지를 이제 그런 총을 쏘는 걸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전함이라는 게 그냥 적 전투기가 왔을 때 손쉬운 먹잇감이 되기 쉽단데, 이렇게 요격 무기를 장착을 하면은 아, 전투력 짱짱하다. 예, 전투기하고 이제 한판 붙어볼 수 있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트럼프의 그 추진력은 뭔가를 만들어내느냐. 특히나 이제 우리 조선산업의 부흥, 그다음에 이제 한미동맹의 업그레이드, 이거하고 또 상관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야말로 한미동맹의 업그레이드하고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요거는 저는 일단 이거는 바보짓이다 얘기도 안 해요. 왜냐하면 전함의 시대가 끝났을 때의 기술적인 상황과 지금의 기술적인 상황이 또 달라졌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말 된다. 이론적으로는 말 된다. 다만 이제 그만큼의 가성비 뽑아내느냐. 그 다음에 이제 레일건이나 무슨 뭐 레이저포 같은 게 어느 정도까지, 그러니까 이걸 개발하는 동안에 어느 정도 이제 실전 투입 가능한 수준으로 만들어질 거냐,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